정의롭지 못한 정치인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사익을 위해 권력에 기생하는 거머리 정치인의 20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언행. 유권자에게는 친절하지만 뒤로는 사리사욕을 채웁니다. 측근 비리 묵인 주변의 불법 행위를 눈감아 줍니다. 과도한 재산 증식 권력을 이용해 부를 축적합니다. 부동산 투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투기를 일삼습니다. 정보 불균형 이용 사적인 정보를 이용해 이득을 취합니다. 로비 의혹 기업이나 단체로부터 부정한 청탁을 받습니다. 특정 집단 편의 특정 이익 집단에게 특혜를 제공합니다. 정책 결정의 사유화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정책을 결정합니다. 잦은 해외 출장 불필요한 해외 출장을 통해 호화로운 생활을 즐깁니다. 증거 인멸 시도 불법 행위가 드러날 경우 증거를 은폐합니다. 여론 조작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여론을 조작합니다. 거짓 해명 불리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책임 회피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권위주의적 태도 권위적인 태도로 국민을 무시합니다. 갑질 약자에게 갑질을 일삼습니다. 세금 탈루 세금을 탈루하여 재산을 은닉합니다. 불법 정치자금 수수 불법적인 정치자금을 받습니다. 국고 횡령 국가 예산을 횡령합니다. 뇌물 수수 뇌물을 받고 청탁을 들어줍니다. 권력 남용 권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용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통해 거머리 정치인을 구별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